아니면은 이 양반상 먹을까? 양반상?
어, 양반상 먹어, 양반상.
양반상으로 먹자. 예. 야, 너 왜 회사 티야 이거?
어, 회사에서 자체 제작했어.
<laughs> 자체 제작 그랬어?
프린트만 자체 제작.
아, 그래? 이거 런칭 하는 거야?
어, 9월에 런칭 예정이에요.
9월에?
여자 핸드백.
어, 아, 좋아. 여자 핸드백? 어, 알았어. 나중에 리뷰 한번 해볼까?
어, 네. 제발 좀 해주세요.
어, 어.
밥 하나 시킬까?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들아, 너 더 먹으려면 시켜. 어? 너 더 먹으려면 시켜.
제사밥은 엄마 고추장 하나 간장에 먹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이거 약간 이게 제사 음식 같이 나오는 거네. 그치?
네, 제3식.
음.
시키지 마.
아, 생선 맛있겠다.
맛있다. 이거 원래 맛없는
이거 뭇국인가 보네.
누가 맛없는 걸 먹어봤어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많이 먹으면 이게 좋지 않아.
나 일부러 고등어 시켰는데?
그래. 게다가 다른 거 먹어.
미안합니다. 이거 어제 먹은 게 훨씬 맛있네.
진짜로? 그렇구나. 짜장면 근데. 야, 난
찍어 먹는 거 아니야. 그냥 먹는 거야.
오랜만이야. 몇십 년 만이지.
아무 잘 먹어.
어때?
맛있어요.
나물 맛도 많이 나? 국물은?
삼삼하니 좋아요.
음.
아무 말도 못하고.
이거 생선이고. 뭐지 이거?
아, 웃음이 안 나와. 웃자고 하는 얘기 웃음이 안 나와.
그러니까.
소고기네.
이런 말 아빠로서 좀 쓰는 사람이야.
명태. 두부고. 전도 그렇고. 좀 싱겁긴 한데 맛은 있네.
맛은 어땠어요?
뭐 솔직히 한정식 집에서도 15,000원 정도면 먹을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2만 원, 지금 우리 양반 차림이었잖아. 그래, 글쎄 2만 원 주고는 솔직히 와서 여기까지 와서 2만 원 주고는 안 먹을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약간 건강식 같은 느낌은 드는데,
그 무릎보다 반찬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 걸 주니까 다 차. 그거 조금 별로인 것 같아.
생선은 맛있었어요.
생선 맛있어. 생선 맛있어. 어디로 가야 돼?
저 앞에 구시장에. 여기 찜닭 골목이 있을 거예요.
아, 그래? 들어갈까? 이게 2인분이지. 2인분 중짜 28,000원. 양 진짜 많다.
먹어보자. 괜찮아요?
응, 맛있어. 약간 좀 싱거워. 매콤한데 조금 싱겁네. 와, 존나. 네, 선지집에서 선지를 빼고 먹네.
그럴 수도 있지.
밑반찬도 맛있겠다. 야, 이게 선지 없는 거야? 한번 뒤집어봐. 뭐 있나? 묵은지밖에 없네. 아, 내장도 있구나. 선지 있는 거. 맛있겠다. 마늘하고 고춧가루 넣은 거야?
응?
마늘하고 고춧가루 넣은 거야?
응, 마늘, 다진 마늘.
너 앞치마 안 해도 돼? 아, 어때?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
그런 질문 하지 마, 그냥.
선지 못 먹어? 원래 선지 못 먹어? 보통 선지 먹으면 맛없는 데는 좀 비린맛 많이 나거든. 근데 여기는 괜찮다. 비린맛 전혀 없어. 이거 좋다, 여기. 안동에서 김밥 맛집이라고 해서 원진김밥? 원진네 김밥?
원진네.
원진네 김밥인데 이게 마약김밥?
이게 마약. 이게 매운.
이게 매운, 그냥 매운?
매운 김밥. 어.
이거는
고추 매운 김밥.
매운 고추밥.
매운 고추 김밥.
이거 세 개를 사왔는데 이게 막 보니까는 주셔서도 먹기도 하고 한다 그래가지고 안돼. 어떤 사람은 블로그에 <clears throat> 안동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고 하길래 사갖고 와봤는데 여기가 아주머니가 카드 결제는 되긴 하는데 현금을 좀 좋아하셔서 저희는 현금 주고 샀고, 마약김밥은 3,000원, 이게 3,500원, 3,500원, 총 10,000원어치를 김밥 샀고요.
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마약김밥.
마약김밥? 역시 김밥은 꼬다리지.
맛있어?
달달하고,
달달하다고?
우엉 들어갔지. 아, 그리고
야, 이게 진짜 계란이 해자네.
약간 이게 키토김밥 같이, 키토김밥 알지?
응,
키토김밥 이거 계란 엄청 넣거든.
응,
키토김밥 같은데 여기 약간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호불호 갈릴 것 같아.
응. 어, 난 오이를 안 좋아하는데.
약간 오이 베이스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운.
요거 매운? 와, 매운. 아, 봐봐. 야, 이거 뭐야, 이거 왠 야, 이거 야, 빨갛다 보니까 새까만데?
많이 매워?
참. 이게 매운 멸치 같은데?
매운 멸치?
멸치가 씹혀.
음,
맛있다.
그러면 다음 거 한번.
이거 조금 그러니까 뭐라지? 기분 좋게 매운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막 맵진 않아. 이게 매운 김밥.
아니, 매운 고추. 어?
고추김밥? 이거 고추인가?
음,
먹어볼게. 이건 그냥 매워. 근데 이거는 좀 달달하면서 맵고, 이건 달달해.
그냥 맵다.
근데 맛있다.
그래, 일단 한번 먹어볼까, 그러면.
너도 먹어봐. 자, 셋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는 건 고추 매운, 아니, 멸치 매운 김밥.
왜 이유가 뭐야?
마약김밥은 다른 김밥하고 다른 데서 먹는 김밥보다 약간 내용물은 좋지만 맛은 비슷하고 얘는 그냥 맵기만 해.
예?
그냥 고추의 매운맛밖에 없어.
요거 때문에 그러죠? 요거, 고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매운 걸 잘 못 먹음에도 불구하고 좀 맛있게 매운맛? 좀 강렬한 맛이 있어. 그래서 자꾸 생각이 나는 정도고 이거 말고도 참치김밥 있어.
어.
근데 내 앞전 사람은 참치김밥을 사갔는데 아직 참치김밥은 우리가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사질 못했고 조금 강렬한 맛 위주로만 지금 샀으니까 아마
나도 고르라면 이게 제일 맛있네. 딴 거보다 이게 맛있게 매워.
음.